이천십칠 년 오늘 삼월 삼십일은 헌정사, 헌법사에 정말 그 부끄러운 날입니다. 현재 서울중앙지방법원 삼백이십일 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현재 영장실질심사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대통령이 탄핵되고 파면돼서 영장실질심사까지 받게 되므로 뭐 국론은 물론 전 세계적 국격 실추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장기표 대표님께서는 그간에 이런 제왕적 대통령제가 문제다라고만 주장하는 정치권과 달리 그 중요한 해법을 오래전부터 준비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해법 오늘 한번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이 뭐 우리 국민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번이 대통령 선거는 정상적인 그 선거 때가 되어서 치르는 게 아닙니다.
네.
말하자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으로 이 대통령의 중간, 이, 즉 중도 퇴진으로 말미암아서 치루어지는 선거이고, 또 그래서 이, 즉 제대로 준비된 사람이 대통령이 되기가 어려운, 즉 대통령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할 준비를 충분히 하거나 또는 한 사람을 뽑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제대로 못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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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국내외적으로 아주 엄중한 상황인데, 그러나 헌법상 대통령 유고 시에는, 즉 대통령이 궐위 시에는 육십 일 안에 대통령 선거를 새로 치루어서 대통령을 뽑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월 구일 날 대통령을 뽑게 되는데, 이때는 내가 좀 더 말씀드리면 이, 이 엄중한 상황에서는 이 말하자면 대통령 한 사람 뽑아가지고 잘할 수 있기를 기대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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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그랬기 때문에 저는 대통령의 권한을 어, 세 사람 또는 다섯 사람이 공동으로 행사하는, 즉 공동정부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우리 국민들, 국민 여러분께서 좀 이해하시기 편하도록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분이 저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에서 가장 이 국민들이 절실하게 느끼는 거는, 아, 이 대통령의 권한이 너무 막강해가는 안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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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말하자면 이 제왕적 대통령제는 이제는 극복돼야 된다.
네.
이거는 물론 이분이 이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기 전에도 그런 생각이 많이 국민들 속에 광범위하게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저 지금 이 말하자면 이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 찬반으로 말미암 찬성과 반대로 말미암아서 이른바 이 촛불 집회와 태극기 집회로 국민이 아주 극단적으로 대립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러한 때는 어느 한 진영만을 대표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가지고는 도저히 이 국민을 화합시킬 수가 없고 또 국민이 화합되지 아니하고는 국정, 국정 운영도 아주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극단적으로 대립되어 있는 이 국민을 말하자면 화합해서 운영하려고 그러면은 말하자면 세 사람 내지 다섯 사람, 즉 국민 각계를 좀 대변할 수 있는 그런 공동정부를 구성하는 것이 좋겠다.
음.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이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이 지금 북한 핵무기 문제로 말미암아 가지고 뭐 심지어는 이 선제 타격이 운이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또 북한에서는 또 뭐 이번 또 사월 십오일 전후 해가지고 또 제육 차 핵무기 실험을 한다 그래서 하고 있고, 미국은 또 도저히 이제는 용납하지 않는다 하고 해서 엄중한 상황입니다.
네. 음. 예.
또 국내적으로도 이 실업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
또 대량 실업에 또 이 소득 양극화에 국민의 경제적인 고통이 보통 큰 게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다 극복하려고 그러면 어떤 뭐 이 전지전능한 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을 수 없는 한 세 사람 또는 다섯 사람의 공동정부를 구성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예. 이런 상황에서 정말로 그 한편 어이가 없는 부분은 참 그 언론을 통해서 이름하여 대세론을 빙자한 주장들인데요. 그 세 가지 점에서 너무 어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예, 오랜 기간 동안 대통령 선거를 준비한 것이 준비된 대통령이라는 듯한 그런 발언. 만약 그렇다면 가장 준비된 분은 허경영 씨 아니겠습니까? 이 그런, 그런 국민 호도성 발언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 적폐청산을 주장하는 그런 그 대세론의 주변 분들이 사실은 뭐 좀 부담스러운 주제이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자살하지 않았더라면 본인들이야말로 적폐청산 대상이었던 사람들인데 마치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지나면서 신분 세탁이라도 된 것처럼 어, 국민들 앞에 이런 모습, 그런 분들이 이 만약 집권한다면 정말 위험천만한 그런 과제, 즉 대표님이 방금 말씀하신 그 세 가지의 현안을 해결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결국 위기가 기회가 아니라 대표님들 말씀하신 대로 이 기회가 더 큰 위기를 불러올 수 있는 상황이어서 이 공동정부를 준비하신 것이군요.
예, 이 공동정부, 왜 공동정부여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우리 또 홍 박사께서 이 적폐청산과 관련해서 또 현재 또 이 대세론과 관련해서 말씀을 꺼냈으니까 내가 좀 부연해서 말씀드리면, 이 적폐청산해야 됩니다.
그 이유 좀 말씀해 주십사 하는 겁니다. 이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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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정말 이 나라는 적폐를 청산해야 됩니다.
예. 예.
근데 적폐청산의 가장 큰 게 뭐냐 하면, 이 말하자면 관피약하는 거.
네. 예.
이 정치와 관련해서는 만약 관피하면 저끼리 짜고 그래가지고 뭘 저 이 검사 같은 것도 제대로 하는 세월호 같은 대표적인 말하자면 여러 가지 이 해피야, 관피야, 정피야, 법피야가 총결집된 것이 세월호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음. 네.
어?
네.
이 세월호 같은 사건, 특히 또 이 부정부패야말로 이 적폐의 아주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방금 언급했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정말 자결을 했는데 그것 다 가족의 부정부패 아닙니까? 그걸 막지 못한 사람이 바로 문재인 씨입니다. 이런 점에서 요즘 지금 문재인 씨가 지금 뭐 저 적폐청산을 주장하는데 그 사람이야말로 적폐의 적폐입니다.
네.
적폐, 적폐. 그런 점에서 정말 청산돼야 될 사람이 청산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으니 이게 기가 막힐 일인데, 요컨대 이런 것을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도 또 한 사람한테 다 맡기가는 안 되겠다 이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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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세 사람 또는 다섯 사람이 공동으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하는 그런 공동정부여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이유를 뭐 이렇게 공동정부를 구성할 이유를 한번 우리 패친들 그리고 국민들께서 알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왜 이 말씀을 부탁을 드리냐면 어제 즉 어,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구일자 기사부터 공동정부란 어, 말들이 보도되고 있는데 사실은 어, 솔직히 이, 이것은 오래전부터 장기표 대표님께서 구성하고 준비해왔던 것인데 어, 뭐, 뭐 인사학계 이메일 보내셨던 것이 언론에 좀 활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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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아예 이 기회에 최초의 공동정부안을 준비해 오신 대표님께서 한번 이유를 조목조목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어제 그렇지 않아도 신문에 났던데요.
네.
저는 뭐 잘 났고, 그건 사실 김종인 대표하고 또 정운찬 총리하고도 제가 만났을 때 그런 말씀을 나누어서 굉장히 공감을 다 공감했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또 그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갖고 계시고 또 그런 방향으로 좀 나아가라고 보는데, 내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첫째는 제왕적 대통령제는 극복돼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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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나는 이것이 이번에 최순실 게이트가 터진 것이 뭐 꼭 제왕적 대통령제 때문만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지 대한민국의 대통령의 권한은 너무 막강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걸 좀 줄이는 방향으로 돼야 되고, 어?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정치 문화와 결합돼 가지고 굉장히 전횡해 왔거든요.
네.
이 전횡은 즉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의 문제입니다. 이 전횡은 이제는 막아야 됩니다.
예.
그런 점에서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갑자기 이렇게 대통령을 뽑는데 준비가 제대로 되기가 어렵습니다.
예. 음. 네.
그런 측면에서도 어?
네.
말하자면 공동으로 정부를 구성해야 되고, 그다음에 어차피 지금 현대사회는 다양성 사회입니다.
네. 네. 예.
다양성 사회.
예.
이 뭐 좀 학문적으로는 포스트 모던 한 사회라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즉 계층이 이제 옛날 같은 뭐 자본가 노동자 이렇게 계급적으로 이렇게 분화되어 있지만 요즘은 뭐 다양한 계층이 이렇게 분화되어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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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이러한 때는 이 다양한 계층의 의사를, 정치적인 의사와 또 정치적인 요구를 국정에 반영할 수 있으려면 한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세 사람 또는 다섯 명 이런 공동정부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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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저 말하자면
예. 탄핵 국면.
예, 이 탄핵 국면 그 이전에도 이전에도 우리 사회가 이 지역별 또 이 계층별 또 이념별 또 세대별 극단적으로 이렇게 대립해 있었습니다.
국면 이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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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이런 이유 때문에라도 이제는 어느 한쪽 진영을 대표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가지고는 이는 국민을 화합시킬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국민 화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국정 운영이 안 됩니다.
네.
왜? 국회에서 계속 사사건건 반대해서 하면 안 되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공동정부라야 말하자면 국정 운영이 원만할 수 있습니다.
마치 정권 교체가 최고의 정의인 양 이루어지고 있지만 지금 현재 정치권에서 말하는 정권 교체 가지고는 국민 화합이 이루어질 수 없다. 국민 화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국 정권은 또 실패할 것이다. 이러한 악순환을 막는 길은 결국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한마디로 말씀하신 걸 제가 소화하기에는 반패권이고 국민을 화합을 시키는 그런 공동정부를 말씀하시는 거네요.
예. 그렇죠.
붙여서 말씀드리면 네.
그, 예. 이걸 좀 더, 이걸 내가 이 말을 만들어 봤는데, 예, 반패권.
네. 네네네. 네.
이게, 이게 패권이라는 게 독재거든요. 그러니까 반패권, 그러면서 국민 화합을 이룰 수 있는 공동정부.
예. 예.
그러니까 반패권, 국민화합, 공동정부로 이름을 붙인다면 이 공동정부의 내용을 상당히 좀 풍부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네. 바로 이것은 정권 교체를 품고 있는 더 큰 개념이 되시는 거죠.
정권교체는 사실 자꾸 정권교체, 정권교체 민주당에서 그러는데, 정권은 이미 뭐, 이 교체가 된, 한 정권이 망해뿌는데 뭐, 뭐, 교체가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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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는 새로 들어서는 거예요.
네. 네.
한 정권이 이미 망, 망해뿌는데 무슨 정권을 뭐 교체를 합니까?
음.
아? 뭐, 교체라는 말이 전혀 틀린 말은 아니지만 지금은 정권 교체라는 것보다는 정말로 바람직스러운 새로운 정부를 수립해야 됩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제 생각에는 지금 말씀하신 것을 정리해 보면 결과적으로 어, 어, 지금 국민화합, 반패권 국민화합 공동정부는 촛불 집회를 프랑스 혁명으로 우리가 해석한다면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이 앙시앙 레짐, 구질서를 바꿨지 않습니까? 구질서를 청산한 게 촛불 집회이고 이를 통해서 대통령 탄핵 파면이 이르렀고, 그렇다면 대표님께서 주창하시는 국민화합 공동정부는 그야말로 구질서를 새로 바꾸는 그런 전혀 새로운 질서인데, 국민들이나 패친들이 이제 걱정하는 건 아니, 헌법 개정하지 않고도 이게 가능한가 라는 부분인데, 이건 뭐 어떻게 극복하실 계획이신지.
또 이 구질서 얘기가 나왔으니까 앙샹 레짐.
예, 예.
이 구질서가요, 새누리당과 박근혜 정권만이 구질서가 그 아닙니다. 이게 민주당도, 더불어민주당도 똑같은 이 구질서입니다.
예, 예. 네, 네.
그 외에 한국의 기존 정치 세력 전체가 다 구질서입니다.
예. 네.
이거를 바꾸어내야만이 이게 촛불 집회에서 요구한 말하자면 촛불 민심입니다.
예. 네. 예.
그런 점에서도 진짜 이, 물론 헌법 개정을 통해서 보완해야 될 점이 많이 있지만 헌법이 개정되기 전이라도 말하자면 새로운 집권 세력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도 말하자면 대통령의 권한을 분산시키는, 분산해서 행사하는 그런 공동정부가 말하자면 과도기적인 저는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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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자, 우리는 짧은 시간이지만 어, 대표님 말씀을 제가 소화해 볼 때 헌법 개정하지 않고 대통령의 제왕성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고, 그것은 뭐 다른 것보다도 헌법 팔십팔 조의 국무회의의 의장이 대통령이고 부의장이 국무총리인데, 결과적으로 어, 지금 국민화합 공동정부의 구성원들 삼에서 오인이 결국 한 명이 대통령 맡고 또 한 명이 국무총리 맡고, 현재 정부조직법상은 부총리가 둘입니다만은 그 둘이 부총리 맡고, 만약 오인인 경우는 정부조직법만 개정하면 헌법 개정 없이 정부조직법 제십일 조 그리고 제십이 조와 그리고 행정각부를 정한 이십육 조 등만 개정하면 결국 대표님이 말씀하신 삼 인 또는 오 인의 그런 국민화합 공동정부의 대표자 회의에서 결국 일 인은 대통령 맡고 나머지를 운영해 간다면 결국, 어, 헌법 개정 없이 가능하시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그렇지 않아도요, 이런 이 제왕적 대통령제의 극복을 포함한 여러 가지 말하자면 시대 낙후적인 사항들을 이제는 바꿀 때가 됐다 해가지고 헌법 개정이 지금 논의되고 있고, 지금 또 헌법 개정이 지금 발의까지 돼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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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래서 머지 않아서 뭐 헌법 개정이 될 수도 있는데, 그 뭐, 그러나 이 헌법 개정은요, 이분 대통령 선거 전에는 헌법 개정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네. 네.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분의 뽑는 대통령한테는 헌법 개정이 나중에 돼도 적용이 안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헌법 개정을 좀 둘러가면서라도, 즉 나중에 하더라도 헌법 개정과 별개로 말하자면 이 새로운 정부를 구성할 수 있어야 되는, 되기 때문에 제가 공동정부안을 제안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예. 네, 네. 음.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그것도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래서 이제 그럼 다섯 명이면, 저는 다섯 명이 적합하다고 보는데요.
처음 보니까 예. 네. 네.
다섯 명이면 대통령 한 사람, 그다음에 국무총리, 그 다음에 부총리를 말하자면 경제부총리, 그 다음에 통일, 통일안보부총리, 그 다음에 사회 부문 부총리, 이 세 사람하고 대통령하고 국무총리, 이러면 다섯 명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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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할 때는 이 사람들이 논의, 협의해가지고 말하자면 이걸 공동정부 대표자 회의라는 이름으로 구성해가지고 거기서 결정을 하는데, 만약에 이 견해가 다르면 어떻게 하느냐?
네. 예. 네. 네. 예. 예.
그때는 다섯 명이 표결을 해야 돼요.
네.
이제 다수결로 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네. 네.
그게 안 되면 이 표류하거든, 표류.
자, 이 시점에서 이제 정말 역사적으로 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으로 사단법인 신문명정책연구원의 장기표 대표님께서 반패권 국민화합 공동정부의 이론적 기반을 처음으로 공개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학자로서 법필 드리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정부조직법 십일 조 그리고 정부조직법 십이 조 국무회의의 구성에서 어, 결국 현재는 부총리가 경, 기획재정부 장관이 겸임하는 부총리와 교육부 장관이 겸임하는 부총리만 있는데, 아까 대단히 중요한 말씀하셨군요. 통일, 안보, 부총리. 지금까지는 통일부총리만 했는데 통일 안보 부총리라고 한다면 통일 쪽법파이 등으로서 이미 통일 분야의 전문가이신 대표님 입장에서라면 결국 정부조직법 제, 어, 정부조직법 제이십육 조의 행정각부의 서열상 음, 통일 안보 부총리가 일 번으로 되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뭐, 그, 뭐 일 번이냐 이 번이냐 보담도 지금 이 통일 문제가요, 이 안보 문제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네, 예. <laughs> 네. 네. 예, 예.
그동안에 지난날 박정희 정권과 전두환 정권 때 말하자면 이 안보를 저 정권 유지의 수단으로 이용해가지고 안보 불감증이 걸려 있는데, 그러다가 보니까 진짜 정말 안보를 걱정해야 될 때는 지금 안보 불감증에 걸려가지고 뭐, 뭐 설마 전쟁 나겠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대단히 엄중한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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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대표님들 저희들이 짜고 진행하는 생방이 아니라는 걸 지금 확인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예, 이 나라를 살리는 것은 결국 통일이라고 늘 주장하고 계시고 또 대통령 출마 선언 때도 집권하신다면 이 년 내에 통일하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사실 모든 국정의 그 핵심은 통일로 지향되어서 유라시아 시대를 열겠다는 어, 대표님의 철학이 내재되어 있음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으로 헌법 개정 없이도 정부조직법 개정만 갖고도 국정의 중단 없이 안정적 제십구 대 대통령 시대를 열 수 있는 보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그러면 공동정부 어떻게 구성해 나가실 계성, 계획이신지.
근데 그건 첫 번째는 일 단계, 이제는 한 삼 단계를 말씀드렸는데, 일 단계는 여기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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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앞으로의 정부죠. 앞으로의 대통령은 공동정부제로 운영하자. 이걸 이렇게 합의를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합의를 해야 되고,
뭐 이쯤에서 뭐 장기표, 뭐 또 김종인, 뭐 또 정운찬 뭐 이런 분들.
아니 뭐 누구든지, 아니 누구든지 하여튼 그런 걸 구성을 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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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예.
저, 그 중에 대통령은 후보는 한 사람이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중에서 뭐 합의 추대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하여튼 대통령 후보를 한 사람을 내세워서 말하자면 집권을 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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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통령이 당선돼야 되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공동정부 대표자 회의에서 어, 여러 가지 각료도 추천하고, 하여튼 대통령이 하는 권한을 공동으로 행사하는, 즉 정부가 구성된 다음에, 즉 대통령이 뽑힌 다음에 나는 그렇게 처음에는 그, 그런 거를, 즉 공동정부 대표자 회의를 구성을 하고, 어?
음. 네. 예. 네. 예, 예. 네. 네. 네.
그다음에 거기서 후보를 내 가지고 대통령에 당선시키고, 그다음에 정부를 구성할 때 다섯 명 협의해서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예. 예. 이쯤 되면 우리가 역사상 최초로 공개하시는 것이긴 하지만 이 단계에서 일 단계는 추진위원회이고 추진위원회에서 이제 후보자 선출 과정에서는 대국민에서 우리는 총 다섯 명 중에서 이 사람이 대표 선수다 라고 공개했는데 이제 국민들은 민주적 정당성에 의해서 그렇지 않 다섯 사람 중에 그, 그 위에, 위원회에서는 A를 선출했지만 어, 그 사람보다는 B가 좋다 뭐 이런 국민적 공감대 과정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겠네요. 어쨌든 선출 과정에서 국민적 여론은 반영하실 거죠?
예, 그럼요. 예, 그래야 되고, 또 이 다른 정당 후보로 뽑힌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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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람들하고 함께 논의해가지고, 논의해가지고 이러한 견해에 말하자면 동의하는 정치인 또 후보 또는 정당은 함께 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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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오늘 표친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 현재 대통령이 서울중앙지방법원 삼백이십일 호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영장실질심사를 받고 있는 상황, 이것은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 때문인데 마치 현행 헌법이 크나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호도하는 것은 정치 질서의 구질서들의 모순이고 이 헌법만으로도 얼마든지 안정적 국정운영이 가능하시다는 우리 장기표 대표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아, 제왕적 대통령제 폐해를 극복하고자 하신 장기표 대표님은 사실은 구십칠 년에 저에게 이런 통합헌법 정론이라는 책을 출간케 하셨고 그때 이미 이 공동정부에 관한 초안을 말씀 주셨습니다. 스위스 헌법 구십오 조에 스위스는 일곱 명의 집정관들이 국정을 운영해 간다.
아, 그리고 스위스의 집정부제가 옳다는 게 아니라 아, 제왕적 대통령제 폐해를 막기 위한 복안을 이십여 년 전부터 어, 구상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그 스위스의 이 집정부제와는 달리 한국형 형태로 헌법 개정 없이 진행할 수 있는 복안을 해주신 국민화합 공동정부론의 주창자이신 장기표 대표님의 클로징 말씀을 듣고 오늘 생방을 마칠까 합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서 국민에게 희망을 좀 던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 국민 여러분, 저 방금 지금 현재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영장 실질 심사를 받고 있다 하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정말 이것이야말로 한국 민주주의가 성장, 발전하고 있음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고, 아까 뭐 저 국제적으로 수치라 그랬는데 뭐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어, 저는 정말 국제적으로 굉장히 한국 민주주의를 자랑하는 계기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일이고 또 이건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전화위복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려 그러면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제대로 된 대통령을 뽑는데 제 생각에는 공동정부의 형태로 저는 그런 그 공동정부로 운영할 수 있는 대통령을 뽑는 것이 지금 시대적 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 대통령이 되리라고 봅니다. 국민 여러분의 깊은 이해와 또 성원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으로 반패권 국민화합 공동정부론을 주창해주신 장기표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